우리 외삼촌 아사보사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십니까, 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저희 집에 훔쳐 살고 있는 고양이 두 마리를 소개할게요. 자, 보면 알겠지만 이 고양이는 제가 키우는 고양이가 아니고 도둑고양이입니다. 도둑고양이. 알다시피 이렇게 저희 집에 와서 항상 음식을 요구하고 그러는데 저를 보고 도망가지도 않습니다. 이제는 되게 좀 귀여운 면도 있는데 막 한편으로 집에서 막 이렇게 막 물어뜯고 하면서 어지럽히기도 합니다. 한 번씩 고양이가 쥐를 잡아서 오는데, 아무튼 요 두 마리입니다. 두 마리. 두 마리인데 얌전한 것 같으면서 아니 혼잡질을 되게 많이 해요. 예. 제 보고도 도망가지 않습니다. 헤헤. 맞다. 어머 좀 줘라. 어머 먹이 좀 줘보세요. 먹이. 자, 여기는 우리 어머니 고양이 먹을 음식을 주고 있습니다.
자, 니 맛있는 새우 있다 먹어라. 자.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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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 잘 먹지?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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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귀엽지 않습니까? 제가 있어서 그런지 일단 먹이는 잘 먹지를 않는데 둘이 사이좋게 나눠 먹고 있어요. 제 눈치를 보는지 잘 먹지를 않아. <laughs> 귀엽죠? 근데 귀엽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절대 제가 키우는 고양이가 아니에요. 어디서 나타나서 저희 집에서 살고 있어요 지금. 한 명은 그냥 제가 두려워서 그런지 도망가 버리네요. 다른 놈은 이렇게 먹이를 계속 먹고 있습니다.
옛날부터 고양이는 영물이라고 했는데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는 <laughs> 영물인지 잘 모르겠네요.
아사, 포사, 하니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맛있게 먹이를 먹고 있, 있긴 합니다. 지금 한 놈은 지금 우리 집 <laughs> 경운기 밑에 이렇게 숨어갖고 나오질 않네요. 제가 두려운가? 내가 무서워서 안 나왔나 봐요. 제가 한번 가까이 가서 한번 고양이 만져볼까요? 가까이 가면, 어, 가까이 가니까 도망간다. 도망가. 제가 오늘부터 이 고양이 두 명에게 이름을 붙이려고 합니다. 한 명은 아사, 한 명은 포사. <laughs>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재밌죠? 아사랑 포사랑. 하하. 아사랑 포사랑 한 번씩 이렇게 놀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먹이도 주고 제 사랑을 좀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어때요? 귀엽죠? 그래도 아직 어려, 어린 고양이인 것 같은데 저희 집에 쥐도 잡아주고 한 번씩 저를 반겨주고 하는데 제가 많은 사랑으로 잘 지내볼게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사야 안녕.